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시아에서 온 대한 러시안 일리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되게 독특한 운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태어나고 또 한국까지 와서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강연을 할 정도 너무나도 우여곡절이 많았던 제 스토리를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이 공감하는 부분이 있으실 테고 또 공감을 못하는 부분도 있으실 텐데, 들으면서 각자 자기 이야기를 또는 자기가 하고 싶은 질문을 머릿속에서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그렇게 지리적으로 멀지 않은 블라디보스톡에서 제가 태어났고요. 2003년에 처음에 한국에 와서 어학연수를 1년 하고 난 다음에 대학원에 입학해서 쭉 과정을 밟다가 나가서 또 여러 가지 일을 했고요. 방송, 강사, 통역, 뭐 유튜브까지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한국어에서 신조어 중에서는 엔잡러라는 단어 있죠. 제가 아마 바로 그거 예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살면서 제가 정말 여러 가지의 들은 질문이 몇 가지가 있는데, 왜 한국어 학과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아니 정말 왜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존재하는데 이렇게 많은 이제 전공을 선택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한국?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우연이었습니다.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외국어에 관심이 많았어요, 제가. 그래서 영어 영문학과에 원래 제 1차 선택지였거든요. 영어 영문에 지원했는데 떨어졌어요. 그래서 떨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과에 찾아봤죠. 주변에 있는 아시아 국가와 관련된 과들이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99학번인 제가 지금 거의 20 몇 년 되죠. 이렇게 한국어를 또 하면서 여러분들께 강연을 전 되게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는 정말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은 정말 저를 이해를 못했어요. 우리나라의 제일 최대 기업에 들어갔는데 퇴직? 계기가 있었어요. 어느 날 우리 같은 과에 저의 대리님이 계셨는데, 그 대리님이 갑자기 저랑 얘기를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나온 질문이, 일라 씨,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저녁에 눈을 뜰 때까지는 언제가 제일 행복해요? 평범한 질문이에요. 근데 제가 갑자기 그 순간에 삼성에 입사한 시점부터는 딱 단 하루에도 행복을 못 느꼈다는 건 깨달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셔틀 타고 출근, 일하고 퇴근하고 셔틀 타서 집.
그리고 6일 동안 이런 생활, 일요일에는 잠자고 피곤해서 그 순간에는 제가 알겠어요. 아, 이거는 누구를 위한 삶인가라는 질문이 저 머릿속에서는 떠올랐죠. 2015년에 신청을 해서 2016년에 귀화를 했습니다. 한국 분들은, 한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 한국의 특징 때문에 한국인은 당연히 한국어를 하고 있고 한국인이면 당연히 초록색 여권을 갖고 있다라는 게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근데 러시아나 미국이나 그렇진 않거든요. 미국에는 아시아계 미국인도 있고 뭐 아프리카계 미국인도 있고 뭐 한국계 미국인도 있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 이 사람을 미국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같은 식으로 제가 민족이 한 민족이 아니지만 여기서 태어나고 한국어는 제 원어가 아니지만 그래도 자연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전 정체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